여러분, 드디어 정부에서 아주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놓치면 정말 큰 손해입니다. 농어촌에 사시는 분들께 매달 15만 원씩 지원해주는 새로운 제도가 시작됩니다. 2026년부터 2년 동안 시범적으로 시작하는 이 사업, 지금 꼭 확인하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정보알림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느 지역이 선정되었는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받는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영상 바로 아래를 보시면 빨간색 구독 버튼과 엄지손가락 모양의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두 버튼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비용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좋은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정부에서는 농어촌 지역이 점점 사람이 줄어들고 고령화되면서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농림축산식품부에서 특별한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바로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2026년부터 2027년까지 2년 동안 진행됩니다. 선정된 지역에 사시는 주민분들께 매달 15만 원 상당의 지역사랑상품권을 드립니다. 1년이면 180만 원입니다. 2년이면 360만 원입니다. 작은 돈이 아니죠. 이 돈은 현금이 아니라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상품권으로 드립니다. 그래야 우리 지역 가게들도 살고 지역 경제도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전국에서 69개 군이 신청할 수 있었는데 그 중에서 49개 군이 신청했습니다. 71%나 됩니다. 그만큼 많은 지역이 이 사업에 관심을 가졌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7개 군이 선정되었습니다. 어느 지역이 선정되었을까요? 경기도 연천군, 강원도 정선군, 충청남도 청양군, 전라북도 순창군, 전라남도 신안군, 경상북도 영양군, 경상남도 남해군입니다. 이 7개 지역이 선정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사시는 곳이 이 중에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럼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농림축산식품부 발표에 따르면 지급 대상은 해당 지역에 주민등록을 두고 30일 이상 거주한 분으로 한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이 제한도 없고 소득 제한도 없습니다. 젊은 사람도 받고 어르신도 받습니다. 돈이 많아도 받고 적어도 받습니다. 모두가 공평하게 받는 것입니다. 이 돈을 받으려면 특별히 뭘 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그 지역에 사시기만 하면 됩니다.
단 농림축산식품부 발표에 따르면 지급 대상은 해당 지역에 주민등록을 두고 30일 이상 거주한 분으로 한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농사를 짓든 가게를 하든 쉬고 계시든 상관없습니다. 그 지역에 살면서 지역을 지켜주고 계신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정부는 이것을 여러분의 공익적 기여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그 지역에 계시는 것 자체가 지역을 살리는 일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혹시 이 정보가 도움이 되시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옆에 있는 종 모양의 알림 설정 버튼까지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정보를 계속 알려드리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선정된 7개 지역은 경기 연천, 강원 정선, 충남 청양, 전북 순창, 전남 신안, 경북 영양, 경남 남해입니다. 이 지역들은 모두 인구가 줄어들고 고령화가 심한 곳입니다. 정부는 이런 곳을 살리기 위해 이 사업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럼 이 돈은 어디서 나올까요? 국가에서 40%를 부담하고 나머지 60%는 지방자치단체에서 부담합니다. 이 사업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정부에서는 2년 동안 계속 지켜본다고 합니다. 주민들의 삶의 질이 좋아졌는지, 지역 경제가 살아났는지, 인구가 늘어났는지, 지역 공동체가 활발해졌는지 등을 조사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이번 시범 사업이 나중에 소멸 위기 지역에 확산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자, 여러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2026년부터 경기 연천, 강원 정선, 충남 청양, 전북 순창, 전남 신안, 경북 영양, 경남 남해 이 7개 군에 사시는 주민들은 매달 15만 원의 지역사랑 상품권을 받게 됩니다. 2년 동안 받으시는 것입니다. 이 돈은 현금이 아니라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나옵니다. 그 지역에 있는 가게나 병원, 식당 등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큰 마트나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못 쓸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우리 동네 가게를 살리는 것이 이 사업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신청은 어떻게 하느냐고요? 아직 구체적인 신청 방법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각 군청에서 2025년 말까지 세부 내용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추후 지역별로 신청과 관련한 세부 내용까지 확정이 되면 다시 영상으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이 7개 지역이 아닌 다른 농어촌에 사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실망하지 마세요.
이번은 시범사업입니다. 2년 동안 잘 되면 다른 지역으로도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정부에서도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 이번 시범사업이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돈을 받으시면 꼭 우리 동네에서 쓰세요. 우리 동네 가게에서 쓰셔야 가게 주인도 살고 지역 경제도 살아납니다. 그래야 이 사업이 성공하고 다른 지역으로도 확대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런 중요한 정보는 혼자만 알고 계시면 안 됩니다. 가족, 친구, 이웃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특히 해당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있다면 바로 알려주세요. 이 영상 링크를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앞으로도 정부 지원금, 복지 혜택, 건강정보 등 여러분께 꼭 필요한 좋은 정보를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